아, 너 진짜 왜 그랬어? 얘 죽었는데? 아, 얘 영혼 흡수했어야 되는데. 지금 여유롭지가 못해서 영혼을 흡수 못했어. 자, 둘, 셋. 나는 왠지 내가 강력한 게 아니라 도구들이 강력한 것 같지 않아요? 도구나 아니면은 도와주는 애들이? 나는 안 강력한데 별로. <laughs> 나는 약해 빠졌는데 왠지 주변에 도구나. 아, 딱 겁나게 안 죽네. 아, 다 썼어 벌써. 자, 에너지가 다 달았어. 자, 좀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아, 따. 정말 힘들게 죽였다. 자, 그건 그렇고 한 명 더 남았는데 쟤는 영혼을 흡수해보자. 자, 죽어!
I am sorry, but you left me to
나 얼마나 흡수했나 좀 볼까? 좀 많이 흡수한 것 같죠? 그래도? <laughs> 아직도 겁나게 많이 남았구나. 그래서 좀 많이 흡수했을 줄 알았는데. 아까 내가 뒤졌지? 가자. 미락 생첨?
I do not know what it is Miraak learned that gave him reason to turn on his masters. The way of his path seems to have been a cruel one.
미락에 누가 주인이 있다는 건가?
I wonder if we will find some answers to what happened so long ago.
나도. 나도. 나를 왜 죽이려고 하는 건지 궁금해. 과거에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잠깐만. 너희들은 해골이잖아. 해골이잖아. 자, 해골은 빨리 죽여요. 어, 맞았네? 오케이. 뭐야, 왜 쏟아 말아? 오! 나 쟤 아무리 해골이라도 양손 가면 좀 아프거든요.
Victorious again.
In life, I was but a speaker for the Black Hand, but you have been made.
자, 저장 한번 하고.
There is no higher honor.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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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여기 뭐 함정 있었어?
Where did you come from?
함정도 없었던 것 같은데? 자, 얘부터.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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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쏴. 한 번 쏘고 두 번 쏘고 자꾸만 쏘고 싶네. 아유, 아파 아파. 오! 한 번 더. 야씨, 영혼 흔들려가 죽겠다 죽겠어. 소울트랩에 저항한다고? 아, 얘잖아, 얘. 화이트. 왜 안 걸려? 아, 걸렸구나.
And so...
걸렸는데 표시가 안 된 거였구나. 나 안 걸린 줄 알았지? 자, 저장, 아, 뭐야, 저장 얘기. 회복 한번 하고요. 저장도 하고. 이것만 안 걸리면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정말 함정 무섭거든요? 한 방짜리거든?
There is murder in the air.
오, 안 밟았어?
I can taste it.
오, 둘 다 안 밟았어? 어쩐 일이야? 내가 조정 안 했는데도 지들이 안 밟네?
Interesting. This may be worth exploring.
야, 지금까지 탐험해 보고 있다. 근데 무섭다. <laughs> 해골 나오고 드래곤 나오고 광신도 나오고. 이건 뭐냐?
The Dread Father works through me, and his work has just begun.
어? 뭐야 이게? 야, 내 거야. 내 거. 내가 먹어야지. 내가 먼저 먹어야지.
I suspected there would be something down here. Do you know those spells already?
투명아. 오! 마법 전투적기 소환이에요. 있죠. 중국 불빛.
E.
어? 있다고? 하급. 어? 중국 불빛이 있어? 어, 있네. 근데 내가 즐겨찾기를 안 해놓은 거네.
Child of darkness.
내가 책 두 권 나왔는데 두 권 다 있는 거야. 와, 이렇게 안타깝고 비통할 때가. 근데 저기 누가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럼 정령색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명 있네.
We are It now, you and I, joined through the powers of the void.
그죠? 뭐야? 이쪽 못 가잖아. 쟤네 근데 어떻게 이쪽으로 왔지? 아, 떨어지는 공간이 있었지, 참. 여기로 떨어져서 왔나 보구나. 자, 가보도록 할까요? 왠지 이런 데 오면 용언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 나와봐.
Where did you come from?
자. 오호. 아싸. 지금 시금치 대표님 어서오세요. 아싸. 나 지금 몸빵이 2명이나 생겼어.
Your enemies will soon know the wrath of Sithis.
자, 저장 한번 하고 가자.
Who's there?
오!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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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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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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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좋아요. 쟤는 펠라, 걔가 걔죠. 예. 근데 왜 이쪽으로 왔냐? 와도. 냉기브레스 쏘는데, 얘? 얘 냉기브레스 쏘네? 미안해, 어서오세요. 얘 죽었네? 좀 뭐 밟으면 이거 내려오는 것 같은데? 조심조심. 자, 얘부터 죽이고. 오호! 야, 얘 진짜 왜 이렇게 안 달아, 에너지가. 아, 이럴 때 정말 쌍수 들고 세고는 시간 왜곡 쓰고, 예, 닭돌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 어? 대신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잠깐만. 이거 다 썼지? 이게 좋긴 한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엄청 많이 먹죠?
자, 마나 쭉 빨고요. 마나 쪽쪽 빨고. 오! 잠깐. 야, 진짜 너 너무하다, 야. 에너지가 아주 그냥 눈곱만큼 나는구만. 그래, 그래. 물리공격에는 되게 약한 것 같아, 얘가. 이 다크엘프인가? 다크엘프 같기도 하고. 한번 머리팅 끄댕이 한번 벗겨봐야겠다. 다크엘프인가 아닌가. 끄댕이 벗겨보면은 다크엘프 같은데, 왠지? 아니, 화염 너무 안 들어, 얘가. 너 뭐 다크엘프지, 너 임마. 벗어봐, 임마, 가면. 너 그럴 줄 알았어. 이 다크엘프야. 아, 내가 이러니까 얘가 죽을 생각을 안 하지. 야, 너도 다크엘프냐? 얘도 다크엘프네? 다 다크엘프네? 화염 마법은 쓰레기네. <laughs> 야, 씨, 화염의 숨결도 쓰면 안 되겠다. 아깝다, 그러면. 용언이다. 근데 너희들 다 얘네들 있을 것 같아. 3명, 4명 다 있어요. 이럴 때 룬마법이 있으면 이걸로도 나오나? 얘네들 들어갈 텐데. 이걸로 안 나오죠. 얘네들은 화염마법 뭐 써도 되지만.
I have heard Miraak had turned against the dragon cult, but to support the mage, such a man of yours.
드래곤 형사. 아, 이거죠. 아, 뭐야.
Something feels wrong. Brace yourself. I will strike the hook.
자, 야, 안 죽어?
오호, 오호, 오호. 아니, 내 무기! 아이씨, 무기를. 수문장. 수문장이네? 어차피 얘는 퀘스트 동료기 때문에 에센티얼이야. 안 죽어. 쟤는 안 죽기 때문에 또 맞아도 돼. 얘 특급짜리다. 얘 분명히 특급짜리야. 에보니검 들고 있죠? 에보니 들고 있지? 특급짜리야. 좋아. 자, 무릎 꿇어. 아니, 아니, 아니. 무릎 꿇어. 아, 무릎 아직도 안 꿇네? 지금 뭐야. 에너지 바가 프레야로 돼 있어서 얘가 에너지가 얼마큼 달라는지 모르겠어. 됐다. 자, 오케이. 자, 최대한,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이제 얘도 무릎을 꿇겠지 뭐.